아랑이. 아, 자, 형님들, 아랑업, 아랑.
아랑님 대리 뽑기.
근데 이거, 이거, 이거 이 색깔 있는데요?
나
아니, 이거 아랑 다, 이, 이 색깔 다 있어요.
바꾸면 돼.
파란 거 아니잖아, 이거. 아, 있는 거잖아. 아, 이거 있는 거 나오잖아, 지금. 아, 우리 친구 형님 백마의 선물 따봉이 골리네요.
아, 내가 뽑아야 돼.
불안합니다. 아, 형님 뽑으신다고요? 네. 지금 바로 한번 갑니까, 형님?
내가 뽑는.
어, 그럼 이거, 그럼 제가, 형님, 라, 라, 그럼, 라, 이거, 어, 지금 강지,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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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알라딘 지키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지키고 있어요. 지키고 있어요.
가서 강지 지금 알라딘 지키고 있는데, 가서 이거 돈 들어가면 안 되는데요? 아, 이 번? 아, 시작부터 이거 골파?
나, 나와요, 이제. 나오게 되지.
여기서?
나온나.
뜨는데, 형님?
오래됐죠, 뭐.
자. 뜨는데, 형님들? 뜨는데요? 형님, 이거 만 원만 해갖고 안 하면 하지 마시죠? 나올 때 된 게 아니라, 이, 어휴. 얘는 여기 초판 항상 좀 오래 돈 많이 들어가, 마, 마, 뜨는데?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이거?
공상 금지지.
뜨는데요? 뜨는데요, 형님? 형님, 이거 만 원 이거 안 풀리면 그냥 가시죠, 형님?
이만 원만
이만 원만 하자고? 이만 원 다, 더 들어가야 되잖아요, 형님.
가입시간.
어! 우와! 이거 뭐야?
와, 육 회 만에! 육 회 만에!
피 안 들어갔어.
오!
어? 이거 뭐, 뭐.
오! 야, 야, 일 분, 일 분, 일 분 해야지.
아랑이, 아랑이, 아, 이거 뭐, 뭐 만들었어, 지금?
이거 시간. 시간, 시간.
이 새끼, 이거 시간 남아있었어, 임마.
방금 했어, 방금, 방금.
일 분, 일 분. 이제 일 분. 일 분밖에 없다.
아, 일 번 안 할래, 형님. 아, 우리 열 마리 팬클럽 선물, 아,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 야, 이거 아랑모프, 아, 이게 뭐냐, 이거. 야, 형님들 이거 완전 아랑모프 아닙니까? 야, 이게 뭐지? 뭐지, 형님들? 아, 무슨, 육천 원에, 육천 원에, 초파가. 아이고, 아이, 틀어박다. 야, 이거 뭔 난리.
그냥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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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 차를 여기다 이렇게 대? 가만 있어보자. 배 따로? 배, 배 따로?
소파 뽑았다가 대충 하는 것 같은데.
아니요, 형님. 뭘 대충, 아니, 안 밀려, 안 밀려요. 어, 아, 안 밀려, 안 밀려. 뭐 뽑을 만한 게 있어요, 형님. 그냥 일 번, 일 번이나 두 번 쳐봐야지.
소파 저것도 몇 돌인데?
예, 백돌이에요. 어, 뜨고요. 야, 우리 아랑님의 힘을 이어 받아서, 와, 이거 뭐, 뜬다. 야, 형님들, 육천 원에, 야, 와, 형님들, 뭐? 이거 뭔 개이득입니까? 단 만 원에 쵸파. 아니, 육천 원에 쵸파. 오늘 시작하자마자 유튜브, 야, 집에 가자.